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산업재해 사고 사망자 중 건설업 사망자가 절반 이상 비율을 차지하고 있고 광주 붕괴 사고로 건설안전에 대한 국민의 관심이 크게 증가하고 있어. 지금 상황의 건설사고 감소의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는 제도 하나를 소개해줄게. 바로 국토안전관리원에서 시행하고 있는 건설공사 참여자의 안전관리 수준평가라는 제도야. 안전관리 수준평가는 발주청 시공자 감리자의 안전관리 수준을 파악하여 자발적인 안전관리 역량 강화를 유도하는 제도야. 매년 200~300개 현장을 대상으로 공사 참여자의 본사와 현장을 모두 평가하는 유일한 건설안전평가 제도지. 평가 내용은 안전시스템 구축, 법 이행사항, 자발적인 안전활동 등 153개 항목으로 구성되어 있어. 또한 설계 도면에 따라 가시설물이 안전하게 시공되었는지도 꼼꼼하게 확인하고 있지. 안전관리 수준평가는 빅데이터로서도 엄청난 가치를 가지고 있어. 평가 시 1년에 약 35,000개의 평가 데이터를 생성하는데 이는 건설사고 원인 분석과 건설안전 관련 정책 수립 시 크게 도움이 되고 있어. 오늘은 안전관리 수준평가라는 제도에 대해 알아보았어. 대한민국 사망사고 제로를 위해 국토안전관리원에 많은 관심을 부탁할게.